이 게임이 생각보다 그렇게 짧은 게임이 아니구나. 지금 뭘 지을 수는 없어서 짓지는 말고 가격을 조금만 올리고요. 이거였으니까 이 정도? 음... 아, 슈림프 하나 있구나. 아, 뭔가 다 적당한 것 같은데? 뭐가 애들이 그 글을 또 눌러봐야 되나? 또 뭘 요구하는지 좀 봐야겠어요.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얘들아.
Hi.
너무 빨라.
Hi.
점점 넓어지긴 하는 것 같다. 돈 잘 벌리는데요? 끝. 어. 아, 면이 너무 많았나 보다. 면이 너무 많아서 조금만 더 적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스트리트? 스트리트이 왜? 아, 가격은 내려야겠네요. 가격은 내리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까 그 가격 하나만 가격 내리자. 그러면 하나. 가격 딱 하나만 내리고요. 누들도 내리고요. 이 정도면 적당하겠죠? 그리고 혹시 더 지금 카페는 안 되고 어... 이백 좀만 모으면 되니까 한 번 더 스타트. 어디 내 라면 가게가 마음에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가격?
Hi. Hi.
아, 이번엔 또 가격이 문제구나. 그래요. 음. 모든 걸 다 이렇게 백 퍼센트 만족하긴 힘들겠지.
Hello.
<laughs> 다시 또 수정을 해야겠다.
Hi.
아, 라면, 라면에 새우도 빼달라는 것 같은데? 지금 다 하나씩 들어가 있거든요. 새우도 마음에 안 드나 보다.
음, 어디 보자. 얘는 이제 괜찮아졌어요. 어, 근데 가격 만족도 좋은데? 조금만 더 적었으면 하는 건가? 무조건 하나 내리, 아, 잠깐만. 슈림프 빼고 이렇게 달라는 소린가? 이백오십일. 오, 카페 된다, 카페. 드디어 카페. 오예. 아, 지붕은 다 똑같네요? 좀 이쁘니, 이쁜 걸로? 이것도 분위기 괜찮다. 오, 이거 하얀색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이것도 만들어야 돼? 아, 잠깐만요. 이거 펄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맞춰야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인데 두, 엥? 그럼 이, 이걸로 갑시다. 이렇게 가고요. 크림. 크림? 여기에 크림? 와. 티. 적당히. 슈가. 그냥 요렇게 해서 한번 판매해볼까요? 어, 근데 잠깐만. 이거 뭐지? 뭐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당도. 아, 아까 이 정도였죠? 이 가격? 라면 가격인데? 아닌가? 그냥 요렇게 한번 팔아보자. 요렇게 한번 팔아보고 진행을. 이거 점점 길어지면은 청소도 못하겠는데? 괜찮나요? 잠깐만, 멈춰봐.
Hello.
어, 퍼펙트 하대요.
Hi.
너는? 아, 설탕을 좀 더 넣었으면 좋겠다. 그래요. 반영하도록 할게요. <laughs> 너는요?
Hello.
어, 좋대요, 좋대요.
저 카페가 제일 궁금하니까 어디?
Hello.
이거 멈춰서 봐야겠다. 아, 당, 당이 많이, <laughs> 그 단 거 많이 찾으시네. 너도요?
Hi.
어, 아, 크림. 크림 하나? 지금 설탕 하나. 좋아요. 크림 하나, 설탕 하나.
Hi.
어, 그래요. <laughs> 설탕. 많이 안 다는가 보네. <laughs> 싱거워? 설탕 하나, 크림 하나. 좋아요. 어, 가격. 아, 여기, 여기. 아주 퍼펙트 하고요. 좋네, 좋아. 이제 거의 다 이렇게 됐어요. 응? 음. 아주 최고야, 최고. 근데 좀 떨어졌다. 이제 라면 가게 안 찾는다 이거지? <laughs> 어, 십오. 음, 어, 가격은 적당하대요. 어차피 재료값 올리면 가격도 알아서 올라가니까 굳이 뭐 가격을 따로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아까 슈가, 크림 됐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또 할 게 있나요? 새로, 아, 근데 사람들을 먼저 하는 것보다 공원을 먼저 하고 사람을 하는 게 좀, 근데 지금 여기도 공원인데? 좀 모아보자. 지금 갑자기 또 하는 것도 좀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늘어나죠, 여기가. 어디?
Hi.
응. 좀 적게 해달라는 건가? 이번에도 저, 저기 물의 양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Hello.
어? 타피오카 적게 해달라고? 그래?
Hi.
어, 많은가 보다. 어, 잠깐.
Hi.
어, 얘도 그러네?
음, 더 적게. 지금 여기는 아주 좋아서 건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오, 팔십일 퍼센트야? 오, 좋네. 타피오카 좀 적게 하고 티도 좀 적게. 이렇게 달라는 것 같은데? 희한하네. 음, 공원. 아, 근데 바로 옆에 공원? 집을 하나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하나 하루 하고 그 다음에 공원 차리면 될 것 같아서. 아, 이 지붕 했구나. 이게 없는 거죠? 응. 겹치지 않게 빨간 지붕 아닌 걸로. 이걸로 갈까? 이게 없구나. 어, 완전 나무집. 이거 좋다. 이제 완전 축소를 해야 돼. 왜 주민들이 없죠? 어, 됐다.
Hello.
크림을 더 달라고요? 어, 되게 느끼하게 먹네?
Hi.
More cream. 왜 누굴 누른 거지? 어, <gasps> 크림을 좀 더 많이.
Hi.
너도? 거의 다 비슷하구나.
Hi.
음.
Hi.
아, 잠깐만. 방금 여기 너무 많았어. 어, 잘했대요. 오. 일 일차에 이렇게 되고 이제 다음 미션? 아, 좋아, 좋아. 어, 뭐예요? 완전 다른 곳인데? 아, 미션마다 이게 다 달라지는 거야, 계속? 아. 어허, 여긴 또 뭐예요? 아. 어허.
어, 이거 알려주는 건가? 나 아까부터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약간 이제 여기는 시골 느낌인가? 거긴 도시고? 플러스 추가를 할 수 있어요. 오, 야, 야, 이런데 너무 좋다. 온천인가 본데? 아, 와우. 와! 너무 이쁘다. 잠깐만요. 그럼 얘는요? 아, 얘는 그냥 이게 다야? 오, 신기한데? 아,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할 수 있다, 이제는. 어, 지금 십, 십이네요? 지금 아예 뭔가 고정이 되어 있구나. 누들, 슈림프. 아, 이게 아까 음식 같은 것도 그냥 한 다음에 사람들 그 말풍선 봐가면서 알아서 이제 정하는, 안 되는 그런 건가 보다. 그, 그럼 그냥 시작해야겠죠? 지금 뭐, 뭐 해야 되나? 아, 주민은 만들 수 있네. 어, 뭐예요? 맨션. 어, 서점이다. <gasps> 맨션 하나 지을까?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맨션에는 아, 주민이 다르네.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인가 본데, 아, 이게 맨션이구나. 이 옆에 있던 게. 얘도 이 층으로 지을 수 있나? 이거 그냥 갈까요? 지금 왜냐면 사람이 없어가지고 주민을 좀 있는, 있게 하는 게. 근데 나는 왜 이 집이 더 끌리지? <laughs> 이게 뭔가 좀 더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해볼까? 좀 색깔 다르게 해가지고. 여기 다 대부분 초록색이랑 나무색이 많다. 이것도 설마? 아, 뭐야, 이, <gasps> 너무 이쁘다. 이거 카페 아니야? 야, 그림 자체가 너무 이쁜데? 좋은데요? 아, 이제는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구나. 어, 그러면은 더 할 수 있네? 돈이 있으니까. 근데 일단은 아, 이것도 꾸밀 수가 있네. 아, 뭐야. 뭐야. 지금 저기 보여요? 꽃 하나, 이거 하나로 지금 백이 들어가는 거예요, 돈이? 너무한데? 그럼 얘를 꾸미자.
이렇게 꾸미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하네요. 돈 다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시작을 해보자. 왜? 일단 반응들 좀 보고요. 아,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보자.
Hello.
아, 새우 좀 더 적게. 근데 대부분 저렇게 나오면은 비슷하더라고요.
Hi.
쓰레기. 주민이 많이 없나? 어, 잠깐만.
Hi. Hello.
고기 더 많이 하고 새우 적게. 오! 여기는 되게 만족을 했는데 여기는 만족을 못했어요. 음, 알겠어, 알겠어. 뭐야, 돈이 삼백이 됐는데 갑자기? <gasps> 돈이 막 그냥 이거 적게 하고, 어? 뭐야? 갑자기 왜 떴지? 고기 하나 넣어달라고 했고, 그 다음에 어... 서점은 얼마야? 어, 서점 할 수 있네요. 서점 해보자. 아니, 공원을 할 걸 그랬나? 이미 해버렸는데. <laughs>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에? 뭐예요 이게? 아, 코믹 북. 판타지. 아, 트래블. 이건 뭐예요? 아, 좀 다양하게 할까 이렇게? 가격은 가격 그냥 이렇게 해보자. 하고 나중에 이제 바꾸면 되니까. 아, 이것도 위에 얹을 수가 있구나. 일단 이 정도만 해볼게요.
음, 이게 진짜 요구하는 게 다 달라가지고.
Hi.
음,
Hello? Hi. Hello?
근데 왜 아무도 여기, 아, 아니구나. 아, 순간 그 카페 생각했어요.
Hi.
슈림프 더 넣고 계란 더 넣고. <laughs> 아, 진짜.
Hello?
음, 계란과 새우를 더 넣어라. 음, 여긴 딱 좋았는데 이제 여기 애들은 좀 별로네요. 음, 라면이 까다롭네.